안녕하세요. 티비스타 유케이입니다. 오늘 주말 라이딩 나왔는데요. 어, 지금 저번 주부터 그 석모도 민, 민머루 해수욕장인가? 네, 거기가 뭐 하여튼 강화 쪽에 뭐 방사능, 북에서 방사능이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이슈가 있어갖고 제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네, 도대체 저는 저번 주에 모르고 왔어요. 네, 근데 무슨 유튜버들 뭐, 뭐 이런 사람들이 가서 뭐 측정하고 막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강화도 상황이 어떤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네. 아, 강화도 좋아하는데, 아, 방사능 이슈 있어갖고 사람들이 별로 안 간다고 하더라고요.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있나 없나 그것도 좀 한번 보러 갑니다. 여기서 우회전 대명항까지 고속도로입니다. 고속도로. <laughs> 어우, 이 시원한 맛에 타는 거지, 바이크는. 앞에 벌써 투어 가시는 분이 있네. 뭐 방사능 이슈 뭐 이런 게 있다고 했는데 뭐 지금 뭐 다들 투어 가는데요. 그리고 차들도 엄청 많어. 방사능 이슈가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는데 차 엄청 많은데? 지금 몇 시야? 열 시인데, 오전인데 지금 뭐 강화 가는 차가 엄청 많은데? 실질적으로는 별로 없나? 오늘도 초지대교를 넘어갑니다. 어우, 근데 차가 엄청 <laughs> 엄청 막히는데. 아니, 방사능 이슈가 있는 게 맞아? 지금 해안도로 쪽으로 이제 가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어, 차가 없긴 없네. 또 들어와 보니까 원래 차 엄청 막히고 그러는데 정말 그 방사능 이슈 때문에 그런가?
야, 이렇게 숲, 숲속으로 이렇게 들어오니까 너무 시원한데? 야, 집에서 에어컨 트는 것보다 시원하네. 음, 엄청 시원합니다, 지금. 아우, 다시 뜨거워졌어. 나무가 없는 데로 오니까 다시 뜨거워졌어. 와, 또 오늘 또 석모대교 넘어갑니다. 석모대교. 버스도 다니는구나. 아, 오늘 물도 잔잔하네. 석모대교가 다리가 다른 대교보다 훨씬 그 운치가 있어요. 음, 아우, 시원해. 아, 오늘 바이크들하고 인사 엄청 많이 하네. 바이크들 많이 나왔어요. 어, 여기 시-, 시골길이라서 그런지 한산하네. 음, 요런 길 좋아. 나무도 있고 한적하고. 저 위쪽으로 올라가야겠네. <laughs> 야, 여기 산길로 가는 거구나. 유후. 산 넘어가면 그 해수욕장이 있나 본데? 아, 요런 산길 좋아. 강원도 투어하는 것처럼 느껴지고. 어, 오래간만에 또 winding 한번 하네요. 네. 아, 좋다, 좋아. Winding 코스. 어우, 여기 산 넘어가는 게 꼭 강원도 같네. 어, 그러네. 어, 여기, 여기 좋네. 산길 넘어가는데. 차도 없고. 이런 데선 천천히 가야 돼요. 왜냐면 차가 갑자기 나올 수가 있어. 어, 여기 무슨 구름다리가 있는데? 오, 희한하네. 아, 아무튼 여기 어딘지 모르겠는데. 야, 저, 이 길 끝에 저 멀리 바다 보이는 거 보이세요? 와, 멋있다. 바이크로 다니면 진짜 여행하는 맛이 있어. 아, 여기 무슨 펜션도 있고. 음, 여기 좋다.
이게 석모도 넘어와서 맨 끝에 있는 해수욕장이라서 거리가 좀 있어요. 야, 골프스쿨도 있어? 초등학교에? 좋네, 강화도. 여기서 직진? 그냥 쭉 가면 직진인가? 이게 직진. 저 앞에서 좌회전. 아, 민머루구나. 민머루 해수욕장. 다 왔나봐요. 민머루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음, 이 점 육 킬로미터 남았네요. 한적하니 좋네. 바이크 타기 좋습니다. 여기서 좌회전. 어, 저기 써있어요. 민머루 해수욕장. 아, 논밭 사이로 그냥 쭉이네. 아이고, 아이고. 아, 엑스디비 이오공이 쇼바만 좀 말랑말랑했으면 참 좋을 텐데. 그게 단점이에요. 민머루, 민머루가 무슨 뜻인지 모르겠네. 여기서 좌회전. 어, 여기 차 주차들을 많이 해. 오, 바다가 이렇게 보인다고? 어, 뭐야? 바이크는 못 들어가나?
바이크 그냥 들어가도 되네. 야, 민머루 그래도 사람이 몇 명 있는데? 사진 명소 민머루 해변. 아, 그 이슈가 있어서 그런지 저 뭐야, 사람이 별로 없어요. 야, 지금 캠핑이 되게 많아야 되는데 방사능 이슈 때문에 진짜 사람이 한두 사람뿐이 없네. 야, 저기 갯벌에 나가 있는 사람들도 하나, 둘, 셋, 다 한 열 명 남짓 있는 것 같아요. 이슈가 이슈이긴 맞나 보네. 그 방사능 이슈라서 그런지 몰라도 사람이 없어요. 네. 사람이 되게 많을 줄 알았는데 없어. 참 아, 아름다운 해수욕장인데 캠핑 되게 많이 오고 그러는 데라는데 사람이 없네요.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워. 그래도 지금 뭐 놀러 온 사람 좀 있네요. 어우, 저기 석모대, 어우, 저기 석모대교인가 보네. 아, 멋있어, 멋있어. 이쪽에서 바라보는 것도 또 멋있네. 참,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아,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석모대교. 아우, 시원해. 바이크 하나 오네. 어, 함상공원. 오늘은 이쪽 길로 알려주네. 어, 뻥 뚫려, 뻥 뚫려. 이야. 아우, 시원해. 뻥 뚫려. 오늘 바이크들 라이딩 많이 나왔네요.
오늘 손인사만 몇 번 하는지 모르겠어. 야, 옆에 해바라기도 심어놔갖고 여기 해바라기 조그만 귀여운 해바라기들이 쫙 있어요. 와, 예쁘다. 해바라기 <laughs> 귀여워. 조그만 해바라기 귀엽네. 야, 얼마만큼 심어놓은 거야 해바라기를. 야, 아이고 아이고. 아, 쇼바만 좀, 쇼바가 너무 딱딱해. 도로 종점. 아, 이 우체국이 있네. 여기는 면인가 봐. 아, 양도 면이네. 예. 하나로마트도 있고. 아, 뜨겁다, 뜨거워, 이제. 와, 드디어 이제 강화 중심에서 이제 벗어나서 초지대교 쪽으로 가고 있어요. 날씨가 너무 뜨거워지네. 이제 삼십오 도까지 올랐어. 와, 헬멧을 썼는데 머리가 지끈거려요. 와, 너무 뜨거워. 오늘 방사능 이슈 있어갖고 해수욕장 한번 갔다 왔는데, 아, 사람이 없었어요. 근데 강화에는 다른 뭐 관광객이나 라이딩 하러 온 사람들이 조금 평소보다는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방사능 이슈가 있긴 있나 봐요. 네, 좀 안타깝습니다. 네. 저는 초지대교 넘어가고 있어요. 저는 조심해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티비스타 유케이였습니다.